뭔가 오늘 할 일이 너무 많은 거 같은데 애들이 지금 방학이라 가지고 너무 바빴거든요. 이제 딱 하루 남았어요. 내일 하루만. <laughs> 고기산거 이것도 빨리 먹어야 되는데 지금 며칠 못 먹었거든요. 이거 상하는 거 아닌지? cereal. c e r okay. you c a n have cereal. you never really did like my biscuits and gravy. Oh. I'm making biscuits and sausage gravy. Not Italian sausage, breakfast sausage. One sausage, one quarter cup of flour, two and a half cups of milk, and salt and pepper. And you have to keep the oil in the pan. You need oil. Perfect. I don't need any more salt. No. Alright, now we're just waiting for biscuits. Two minutes. Wait, that's not how you do it. it Pick this one up. Did you take a shower? Okay, come downstairs. I don't know how to record. <laughs> you don't want to cover all the biscuits, then you don't know what's on your plate.

저녁 시간이 됐습니다. 지금 제발 안상게 이걸 얼마 주고 산 건데 이거를 먹는다고 새 먹는다고 사고서 여태까지 안 먹었어요. 이거 진짜 내가 미쳤지. 소고기를 차라 냉동실에 넣었어야 되는데 냉동실 넣지도 않고. 오 냄새 괜찮습니다. 다행히 다행히 괜찮아요. 오늘은 여기 소고기 마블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거랑. 샐러드랑 감자, 요렇게 해서 오늘 먹어보겠습니다. 감자, 요거 먼저 빨리 소금 좀 넣고 고기는 씻어왔는데요. 요게 뭔가 오늘 스테이크로 먹어야 될것 같은데 애매해가지고. 곱슬이라도 좀 발라야 되겠어요. 딱 봐도 뼈 있는 데 쪽은 저희 목뭐 여기는 애들 목뭐 샐러드는 저희가 이렇게 사놨던 게 있어가지고 요것도 오늘 해치우겠습니다. 이렇게 시금치랑 요걸로 대체해야 되겠습니다. 근데 미국에서는 시금치를 생으로 요거 요런 거 많이 먹거든요. 이거 먹으면 생으로 먹으면 안 된다고 많이들 말씀해주시더라고요. 많이 자주는 안 먹고 진짜 가끔씩 한 번씩 먹거든요. 근데 그래도 문제가 되는 걸까요? 제 자주는 안 먹어가지고 따로 이렇게 막 찾아보지는 않았는데 뭐냐면 미국에서는 이거를 진짜 자주 먹거든요 생으로 저는 안 먹죠 미국 사람들은 저렇게 샐러드로 많이 먹어요 여기서 찾아보니까 시금치는 생으로 먹어도 괜찮지만 옥살산 성분 때문에 건강한 사람은 소량 섭취 시 부담이 없으며 샐러드나 겉절이 등으로 즐길 수 있어 비타민 C 엽산 등 영양소 섭취에 유리하지만 신장 결석 위험 이 있거나 과다 섭취 시에 데쳐먹는 것이 안전합니다. Bridge is going to be easier to organize. It would have been nicer. If we so we got can have like Samsung. all the. Why well, the one we got is more expensive? It's better. Who cares if the one that we got is more expensive? Samsung is Samsung. Like Harbaj likes the LG baseball team. <laughs> 친구랑 한인마트 간 영상이 있거든요. 그때 이제 친구가 미국 친구가 이걸 샀는데 이게 냉동실에 그대로 있었던 거예요. 며칠 전에 그 친구네 집에 놀러 갔는데 그래서 안 되겠다. 그래서 친구가 그냥 너 먹어라. 나는 이제 뭘, 뭘 만들어야 될지 모르겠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러면 이걸 롤로 만들어준다고 해가지고 다 식지 않을 때, 식을때넣는거 아니고 뜨거울 때 넣더라고요. 이게 그냥 장갑에 하나 달라붙거든요. 그 일회용 장갑에다가 올리브 오일 있잖아요. 식용유 에도 되고, 올리브 오일 해도 되고 그거를 조금 묻힌 다음에 요거는 밥이 밖으로 가게 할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 아래쪽 있잖아요 여기가 요거 돌렸을 때 다음이랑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밥을 그 김보다 조금 더 튀어나오게 요렇게 뒤집을 건데요. 발에다가 그다가 플라스틱 랩 이걸로 해주세요. 그래야지 이게 도마에 안 달라붙게 이렇게 뒤집어 줍니다. 그럼 아까 전에 밥 튀어나온데 있잖아요. 이게 위쪽으로 가게 제가 꼭 한쪽은 이렇게 좀 떼어내요. 왜냐면 여기 밀가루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 가운데 이 부분 먹는 사람 밀가루밖에 없어요. 이렇게 하면 누드 김밥처럼 밥이 밖으로 가게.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다섯 줄 쌀려 고 그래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여섯 줄이 됐어요. 이거 조그만 거 여기 중간에. 그 빵칼 쓴 이유로부터는 빵칼 너무 편해가지고 빵칼로 씁니다 이제. 김이 밖에 있는 경우는 쉽거든요. 근데 이렇게 밥이 밖에 있는 이런 롤은 자른 다음에 이걸로 한번 다시 모양을 이렇게 잡아줘야 돼요. 가는 장어 반 마리. 친구가 소스 스리라차마요 비간 스리라차마요 그거랑 간장이랑 일 소스 장어 소스 이렇게 해가지고 네 개랑 롤 친구가 피카 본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 먼저 잘 싸놓고 2시 42분인데 아직 오늘 한끼도못 먹었거든요 브루스님도 한끼도안 먹고 소스가 별로 없어요 지금. 브루스님은 장어를 막 좋아하진 않거든요. 장어 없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두마하면 장소리 너무 큰데 꼬리까지 쏘지주가 t i s one is y o The shrimp tempura. Oh my gosh! I thought you were just gonna make like this. No, I mean it's enough for you know. See, you look cute. Thank you. I told her I was like, I was like, Do making me a um, sushi for dinner. I don't know what you're eating. <laughs> mm -hmm. But now there's enough. Yeah, so the vegan the oh sriracha sauce and soy sauce, eel sauce. I'm like I don't, I don't have eel. How do you even make it? I buy it. Oh, <laughs> and you put it in the squeezy? Yeah. Thank you so much. You're welcome, baby, you. What's that tapping? It's my refrigerator. But I'm getting a new one it it? tomorrow. I was saying, I thought your new one was coming in. Tomorrow. Oh. I <laughs> like, good but it's just the thought of eating eel. 고 제가 필라테스 할 때만 입는 분홍색깔 <laughs> 양말도 샀습니다 새로 좀큰거 같아요 사이즈가 오늘 필라테스 하러 갑니다 오늘 가서 천천히 다안 따라고 저번에 그 죽을 뻔했던 그 강사님이 오늘도 계세요 아마 알 거예요 다 따라 하지 않아도 기억해 주셨어야 되는데 아무튼 물 하나 챙기고 핸드폰 키 이렇게 해서 다녀오겠습니다 역 때문에 그런지 뭔지 모르겠는데 벌써 토할것 같아요. Hello. Hello. 너무 좋은데? 오늘은 왜 눌리는 거지? 아주 좋았습니다 토할 거 같은 게 하나도 없고 그 다음에 구독자님께서 무조건 호흡해야 된다고 꼭말 호흡 하면 어지러울 수 있다 그랬는데 그게 문제였을까요? 오늘 너무 시원하고 좋았어요 선생님도 기억하시더라고 해서 오늘은 괜찮았냐고 끝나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너무 괜찮았는데요? 너무 근데 오늘 할 일이 너무 많아요 집에 가서 오늘 냉장고 안에 새로 들어오는 날이거든요 well, I'm hungry I'm 치킨 이걸로 오늘도 닭게장 해먹겠습니다 Like 좋다. 다 이거 다 이거 너무 좋 이거 단백질 운 이거 고서 단백질 먹는 거 맞죠, 거 너무 좋다. 이거 넣무 좋다. 나거 너무 좋다. 이거 너무 새로 들어옵니다. 여기 지금 여기를 잘 봐주세요. 요만큼 튀어나오잖아요. 그래서 여기보다 좀덜 튀어나오는 걸로 샀거든요. 쓰레기가 아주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소스 같은 거 사고 나서 지금 아마 분명히 몇년 돼가지고 오래된 거 있을 거거든요. 저희 냉장고 지금 청소를 더안 했어요. 왜냐면 냉장고 새로 들어오는 걸 알았기 때문에. 또안 먹고 있고 있던 거야, 이걸. 2024년. a r m is not long enough to reach the back door. 오래 걸릴 거 같아 생각보다. Drop that. Maybe I should hold that while you do it. I know you. Well, it's time to move that away from the sink. Okay? How did I do anything? Did you bend it? No. That's why I put it on a flat surface. that's literally what i was just as it happened i'm talking about it you got glass all the way over here i know it's all over 지금 그래서 이 부분이 없어요. 여기가 여기 올려놓는 부분이 이제 냉동실만 남았어요. 지금 새 냉장고가 온다고 해가지고 있어요 지금 새로운 냉장고입니다. LG 거로 샀어요 이번에 이 옆에 여기 옆이 조금 더 얇은 거예요 얇은 걸로 샀는데. 이것 때문에 이만큼 나야 된다는 거야. 문을 열어야 되니까 문 어떻게 열어? 이렇게 해야 되니까 무의미한 거였어요. 괜히 가격도 이게 더 싸거나 그렇지 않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열리기도 하고 이렇게 도 열립니다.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

저녁은 여기 피타 브레드 있거든요. 여기 위에다가 피자 소스랑 치즈 올려가지고 피자 간단하게 먹겠습니다. 하루가 너무 긴것 같아요. 오늘 아까 전에 필라테스 하고 냉장고 청소하고 저 유리. 이게 아직 알아가는 중이어서 다 알지 못하는데 이렇게 이중문이에요. 이렇게 하면 여기서 물 같은 거 꺼내게. 그리고 여기 이제 물 나오는 거 물이랑 얼음 나오는 거 있고.